기대됩니다. 전유진이 러브에세이의 새로운 무대를 선보입니다. 드디어 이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전유진, 그 이름만으로도 심장이 뛰고 숨이 멎는 이 신비로운 스타가 여러분을 새로운 음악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전유진의 신곡 러브 에세이가 곧 공개됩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순간 팬들은 흥분으로 가득 차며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일 톱텐쇼에서 그녀의 새로운 무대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과연 이번 무대는 어떤 경이로움을 선사할지 기대감이 치솟습니다. 전유진이 퇴근길에 들고 온 기쁜 소식, 그것은 바로 러브 에세이의 첫 무대에 대한 티저 영상이었습니다. 불과 15초의 짧은 영상 속에서 그녀의 매혹적인 목소리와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은 단 한 소절로도 그녀의 진가를 느낄 수 있었고 그 짧은 순간에 시간은 멈춘 듯 했습니다. 영원히 사랑해요라는 말이 흐르는 순간 모두가 그녀의 목소리에 사로잡혔습니다. 전유진은 티저 영상을 통해 팬들을 더욱 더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 짧은 영상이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무한했습니다. 11월 5일 화요일 밤 10시, 바로 그 시간 한일 톱텐쇼에서 전유진의 러브 에세이가 최초 공개됩니다. 팬들은 지금부터 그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많은 연습과 노력이 있었을지 그 과정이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전유진이 무대에 서는 그날 그녀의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보며 우리는 함께 숨죽일 것입니다. 그녀의 모든 움직임, 모든 음표가 우리의 가슴에 울림을 줄 것입니다. 전유진의 신곡 러브 에세이는 단순한 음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열정과 꿈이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우리는 그녀가 어떤 감정을 담아 이 곡을 표현할지 궁금합니다. 팬들이 느끼는 설렘과 긴장감은 그 누구보다도 크고 그 기대감은 날이 갈수록 더욱 커져만 갑니다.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감정선, 그리고 그녀의 무대 매너까지 모든 것이 완벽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대와 설렘의 주말을 지나 드디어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밤을 지새우며 그녀의 무대를 꿈꾸고 그 순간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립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향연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우리를 감동시킬 것이고 우리는 함께 노래하며 그 순간을 즐길 것입니다. 무대에서 전유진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동안 쌓아온 감정, 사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모든 것들이 무대 위에서 폭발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와 함께 사랑의 에세이를 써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이 만들어낼 환상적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팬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전유진의 러브에세이 무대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감동을 함께 나누고 그녀의 꿈을 응원합시다. 한일 톱텐쇼에서 그녀와 함께하는 이 특별한 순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11월 5일 밤 10시 전유진의 신곡 러브에세이 첫 무대를 함께하며 역대급 감동의 시간을 만들어 봅시다. 전유진의 무대를 경험한 국제 팬들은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과 매력에 매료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느껴지는 그 압도적인 카리스마는 단순한 스타의 모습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퍼포먼스가 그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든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감정이 담긴 멜로디와 함께 무대 위에서 화려한 시각적 요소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이는 마치 그녀의 노래가 시청자와의 감정적인 연대를 형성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국제 팬들은 전유진의 무대에서 느낄 수 있는 독특한 스타일에 깊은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개성을 드러내며 다양한 의상과 표현으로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의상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며 그녀의 음악적 메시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팬들은 전유진이 보여주는 비주얼과 스타일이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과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전유진의 신나는 안무와 에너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녀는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항상 함께하는 느낌을 줍니다. 팬들은 그녀의 춤 동작 하나하나가 음악의 감정선과 어우러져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러브에세이 같은 곡에서는 그녀의 감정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그 순간을 함께 느끼는 것만으로도 큰 감동을 받는다고 전합니다. 또한 전유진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감정 표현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녀의 공연을 보고 있으면 마치 그녀가 진정한 사랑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랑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로 연결된다고 말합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며 그로 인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갑니다. 국제 팬들은 전유진의 존재가 그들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자주 언급합니다. 그녀의 음악은 그들에게 힘을 주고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불안과 고독을 잊고 행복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특별한 경험이 전유진의 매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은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강력한 카리스마로 국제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큰 감동을 받고 그 경험을 소중히 여깁니다.
전유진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세계 곳곳의 팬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이 더욱 빛나는 이 특별한 무대를 기대하며 모든 팬들은 함께 그 감동의 순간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전유진의 러브에세이 무대는 분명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유진의 매혹적인 무대와 음악을 함께 나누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유진의 다양한 모습을 담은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이 여정을 계속해 나가며 더 많은 멋진 순간들을 만들어가길 기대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더욱 특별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